반짝이는 너의 보석이 아름다운 빛으로 피어나 온 세상 꿈을 가득히 담아 내일을 함께 약속해.
보석 요정을 찍는 게 내 꿈이야.
더 멋있는 다른 걸 찍어도 되잖아.
어?
동물도 있고 건물도 있고 다른 건 얼마든지 많잖아.
내게 제일 멋진 건 보석 요정이야. 오랫동안 기대하고 기다려서 그런지 점점 더 소중해졌어.
뭐?
사진 찍을 생각만 해도 두근거려. 그럼 난 어서 사진부에 다녀올게.
저렇게 신나는 표정 처음 봤어. 나도 빛의 힘을 쓸 수 있는 사람이야. 나도 멋있다고. 왜 하필 보석요정이야? 내가 보석요정보다 더 나은데.
좋아, 드디어 뉴스에도 나왔군. 이렇게 떠들썩하게 경고해 놓으면 성화와 네로가 나설 수밖에 없지.
훌륭한 계획이었습니다, 미호님.
세린이라는 여자애도 더 혼내줘야 하지만 일단 네로와 성화부터 공격해주지.
맞는 말씀입니다. 우리가 이렇게 빨리 움직일 줄은 몰랐을 겁니다. 요란하게 경고했으니 분명 보석 요정으로 나타날 겁니다.
그 전에 우리가 미리 도착해 있는 거지.
네.
이미 폭죽들이 어디에 있는지 우린 다 파악해뒀다고. 그리고 일미에게 받은 이 보자기. 정말 훌륭한 보자기야. 다른 폭죽들도 이 보자기로 감싸서 가져오겠어. 그럼 네로와 성하는 폭죽을 못 찾을 거고 모든 사람들이 보석 요정을 원망하겠지. 그리고 보석 요정을 미워할 거야. 따돌림을 받는 보석 요정의 모습을 어서 보고 싶군.
제발 폭죽을 돌려줘.
<laughs> 생각만 해도 즐겁다. 나중에 다른 폭죽들도 가져와. 폭죽 전체의 5분의 2는 가져오라고.
5분의 2만큼이나요?
그래. 그리고 그중에서 4분의 1만큼만 아지트에서 터뜨려보는 거야.
계산해보면 10분의 1만큼 터뜨리실 생각이시군요.
계산하지 마! 더 머리 아파!
계산하면 더 간단하고 정확하니까요. 그런데 폭죽을 아지트에서 터뜨리신다고요?
왜? 안 돼? 아지트 옥상에서 터뜨리면서 나 혼자 구경해야지.
그렇게 폭죽을 터뜨리면 멀리 있는 사람들에게도 다 보일 텐데요. 그리고 우리가 폭죽을 가져간 것도 모두가 알게 될 겁니다.
<laughs> 주변에 검은 천막이라도 쳐서 아무도 못 보게 하면 돼.
네? 아이, 그런 큰 검은 천막이 있을 리가.
몰라, 무조건 구해오란 말이야. 구하면 다 찾을 수 있어. 뭐야? 누가 뭘 놓은 거야? 가!
이건 콩알탄이네요. 많이 챙기시더니 여기 두셨군요.
내가 뒀다고?
에이.
<coughs> 아무튼 오늘 저녁에도 다른 폭죽을 가져올 거니까 준비해.
네.
창피한 모습을 보였군. 하지만 이번 내 계획만큼은 완벽해. 모두 긴장해야 할 거다. 그래도 별 수 없겠지만. <laughs>